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소개해 드릴 고사성어는 일의대수입니다. 일의대수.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한 일, 옷 의, 띠 대, 물 수입니다. 한 줄기 띠와 같이 좁은 강물이나 바닷물이라는 뜻으로 간격이 매우 좁음을 뜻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말은 남사, 진본기의 기록이 있습니다. 남사, 남사는 남쪽 역사책이다 그런 뜻입니다. 중국 당나라 때 이 연수가 그 남쪽에 있던 조정, 송, 제, 양, 진, 네 왕조의 역사를 기록한 중국 정통 역사서 중 하나입니다. 남북조 시대의 정치, 사회, 문화, 인물 등 다양한 정보를 담고 있어서 중국 남쪽 왕조의 역사 연구에 중요한 자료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일의대수에서 세 번째 한자 띠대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띠대자는 허리띠를 차고 있는 모습을 그린 상형 문자입니다. 띠대자에 쓰인 그 아래 수건건자는 몸에 두른 옷을 뜻하고 상단은 장식이 들어간 허리띠를 표현한 것입니다. 장식이 들어간 허리띠는 자신의 지위와 신분을 과시하려는 목적도 있어서 장식하다, 꾸미다라는 뜻도 함께 갖게 되었습니다. 사마의 자손들이 세운 나라가 진나라죠. 이 진나라가 북쪽 그 이민족에게 쫓겨서 남쪽으로 내려가는데 그 쫓겨가기 전에는 서진, 쫓겨난 후를 동진 그럽니다. 서진이 망하고 열여섯 개의 나라가 생깁니다. 그 중에서 이제 그 이민족이 세운 나라가 열세 개, 정통 한족이 세운 나라가 세 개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를 오호 십육국 시대라 그럽니다. 이 북쪽에 그 오호 십육국 열여섯 개 나라가 있었고, 남쪽에도 네 개의 나라가 있었습니다. 송, 제, 양, 진 이렇게. 그런데 남쪽은 다 망하고 진나라만 남았고, 북쪽은 그 다 망하고 수문제, 이 수문제가 그 수나라를 세웠죠. 그리고 이제 수문제가 남쪽을 향해서 내려오면서 다음과 같은 그런 그 선언문을 만들어서 공포를 합니다.
진왕은 무도하게 백성들을 도탄에 빠뜨렸도다. 이제 짐은 백성의 어버이로서 어찌 한 줄기 띠와 같이 좁은 강물 일의대수를 겁내어 남쪽 백성들을 죽게 내버려둘 수 있으랴 라면서 그 정벌의 그 당위성을 공포를 하고 침략을 하게 됩니다. 양자강은 예로부터 삼국시대 이초고 이 삼국시대의 오나라 이후에 건강, 지금 이름은 남경이죠. 남경, 난징에 역대 남조의 도읍이 있었습니다. 수나라 그 문제의 명에 따라 오십만의 수나라 대군은 단숨에 양자강을 건너 그 마지막 진나라를 멸하고 다시 천하를 통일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격이 매우 좁다는 뜻, 일의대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